선배님 오셨습니까?
뭐야, 왜 저래?
씨볼년. 인사 안 하냐, 씨볼년들아.
왜 이래? 왜 또 지랄이세요?
인사했잖아요?
아니, 왜 지랄이세요?
여자가 말대꾸?
와, 너 아까 우리한테 인사했냐? 후배 새끼가?
예? 오!
후배가 말대꾸?
돼지가 말대꾸?
눈썹 왜 저래?
문신 오늘 받았나봐.
어이, 물 떠와.
뭐야? 야, 그러면 뭐 이거?
빨리!
예, 갑니다. 드리면 돼요? 야, 우냐?
여자가 물대꾸?
뭐야? 뭐 뜨거운 물로 바꿔줘?
목 안 마르다.
뭐, 나 오케이, 오케이. 많이 먹긴 했지. 뭐야?
여자가 장어구이? 장어구이는 남자에게 보양식인데
뭐 어쩌라고. 내가 저거.
어째서 female인 니가?
아니, 드시 마요, 그러면은.
오!
사줬더니 지랄이야.
알고 보니 장어는 여자에게도 좋다더군. 알았어, 내놔. 치워.
야, 카메라 치우래.
경민아, 네가 치워라.
선배님이 밥 사줬으니까 제가 배스킨라빈스 쏘겠습니다.
어?
갑자기?
사랑에 빠진 딸기.
오! 사랑에 빠진 딸기.
나 민트 초코 하나.
뭐?
또 지랄이세요.
여자가 맛 초이스?
맛초이스.
맛은 남자가 고른다.
우와! <laughs> 뭘로 하시겠습니까?
여자 직계가족은 외계인.
와. 뭐야?
여자가 제네시스? 심지어 할부도 아니고 일시불?
아니, 그럼 당신도 차 사시든가. 남자가 뚜벅이? 30대 남자가?
동생 하나 알아보고 있어.
남자가.
뭐니? 아, 가자 이제.
이게 어딨어, 남자 여자애.
자, 여자들은 갈 테니까 이걸로 택시비나 하세요. 제가 차로 밟을 수도 있으니까 빨리 줘요.
여자가 미래다. 잘 쓸게. 내일은 무슨 날인지 알고 있지?
내일 월요일이야.
내일 2월 14일 무슨 날일까? 힌트 3월 14일은 화이트데이지.
그래요.
그럼 2월 14일은?
선배, 파마 푸는 날?
모르겠는데?
이거 좀 풀어야 될 것 같죠?
2월 14일은 여자가 남자에게 초콜릿을 주는 날이지. 내 동생들도 선배한테 줄 초콜릿을 준비했겠지?
내 동생이랑 또 지는 선배래.
아, 화장실 가서 만들어 올게.
날 자극시키는구만. 선배 집 놀러 왔는데 초콜릿을 준비 안 해? 그럼 존나 맞아야지. 그럼 존나 맞는 거야. 그냥 존나 맞는 거야. 야, 초콜릿 준비해와. 알겠어? 10분 준다.
아, 씨발. 자기야. 응? 내가 뭐 사올게? 해피 발렌타인데이.
먹고 떨어져라.
예?
뭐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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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제 몰라? 수제가 정성 아니야, 씨볼년들아. 정성 몰라, 정성?
아니, 왜 사오고 지랄이야. 저것도 사람 손으로 만든 거야.
어, 맞네.
그래.
나는 괜찮은데 이 친구가 괜찮을지 괜찮겠어?
예?
내가 좋아하는 동생들인데 한번 봐줘. 미안한데 예외는 없다는 거. 당장 수제로 만들어내라.
와, 똑같다, 저 사람. 아, 씨발.
어떻게 초콜릿은 좀 준비가 됐나?
저희가 정성을 담아서 한번 맛 좀 보시겠습니까? 윌리 원카! 윌리 원카!
와! 와!
저희가 직접 만들었어요. 네 면상을 초콜릿으로.
와!
왜 이리 좋아?
뭐가 좋은 거야? 아니, 아니요. 와. 설마 화난 거 아니죠? 영상 재밌게 뽑았잖아. 이런 걸로 화나면 수너?
우리 동생들이 직접 초콜릿을 만들어줬는데 보답을 안 할 수가 없지. 나도 초코를 준비했다.
아, 지랄하지 마요. 아, 지랄하지.
바로 초크 슬래브. 무슨 바로 사탄인 인형 초키.
아! 와! 와!
나 슬기 어울린 사람 따로 있지.
여기 둘이가 나?
어떻게 해야 돼?
어디서 분내가 나나 했더니 레이디 애군이 왔군.
애군은 뭐야?
아니, 갑자기 수염 그리고 나타나서 왜 저래?
아, 너무 이상하다.
뭐지? 여기는 금녀의 구역인데?
아, 이거 금요일 구역이에요?
마침 온 김에 여기서 식모짓이나 해라. 그게 너희들 역할이니까.
와, 아, 멋지다, 멋지다.
너무 신기한데?
저희 손님이니?
뭐? 뭐라고 했는지 물어보잖아.
손님 발 좀 닦아주세요.
늘 그렇듯 주먹은 답을 쉽게
역시 우리 형! 뭐야?
청소나 하고 꺼져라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아, 진짜 무작위냐?
배가 고프구나. 안 그래도 식모들이 왔으니 맛있게 여기 식사나 깔아봐라. 한 8첩에서 9첩 정도? 아니면 내 첩이나 하던가.
당신 왁구를 보세요. 좀 첩하게 생겼나? 무서워, 무서워. 자리 바꿔, 자리 바꿔.
너희들 이게 뭔지 아냐?
갸로피스?
갸로피스? 이거 그냥 너네 눈 찌르는 거야.
오!
아니,
아니, 왜 저러고 넘어지는 거야?
자기야. 자기가 밥 차려오라 그래가지고 밥 차려왔어.
이게 끝이야?
뭐 먹여줘야 돼요?
부처반상 차려라고 이 씨볼려. 상 없는 거 보고 싶어?
야, 이거 진짜.
아니, 봤잖아요.
당장 차려와.
카메라가 있어.
햇반 말고 밥, 쌀 해서 직접 돌려. 알겠어? 쌀 씻어가지고. 쌀벌레 나오면 뒤진다.
쌀 있나요? 지는 테이블에서 먹고.
오케이. 손님이니 위로 올라오도록.
밥을 반 이상 먹었는데 이제서야.
감사합니다요. 물.
물? 아, 두 손?
미리 미리 따라 놔라.
그때 옛날에 전 영상에서 물 그냥 뿌렸는데 물 달라고 했을 때.
여기선 그게 안 돼!
거기선 돼요?
여기선 내가 알파니까 그게 안 돼. 그렇습니다. alpha male이니까 그게 안 돼. 조용히 먹어라. 부스럭거리지 말고. 밥상머리 교육 어디서 받았냐?
저희 엄마한테. <laughs> 자기야, 깻잎이 잘 안 떼지는데? 어.
그래. 그래도 이런 건 남자가 해야지.
오.
오.
예? 예?
와.
그렇게 한 입씩 덜어 먹어라.
와. 아, 깻잎 왜 이렇게 많아? 김도 잘 안 떼지는데요? 하정우야?
와.
밥상머리에서 왜 이렇게 불평불만이 많나?
내 해줄 건 다 해줘.
좀 지루하냐?
많이요.
지영아, 이거 저쪽으로 옮겨봐라.
예.
무대 세팅 좀 해봐라.
아, 저희.
아, 뭐 하시게요?
손님들 왔는데 장기자랑 시간 한번 하겠습니다.
와.
저희를 위해서?
어떻게 레이디들한테 노래 한 곡 괜찮나?
아,
오, 좋아요.
쎄.
와.
와, 설마.
야, 이거 야일이다!
이 음악은
우와, 이게 왜 우리를 위한 노래야?
김두한이! 김두한!
상처가는
와, 와, 종로야, 여기.
위로와 소망을 위로 세상이 내게 필요해.
아니, 언제 때린지 모르겠어.
와, 남자다.
오.
오, 라인이야.
이제 재롱 좀 떨어졌으니 집에 가라. 남녀 칠세 부동석이라고 했다.
와.
너무 오랜 시간 남녀가 함께 있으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 당장 꺼져라.
와.
놀 거 다 놀았잖아, 씨펄년들아. 112.
오.
챙겨주네 그래도.
아, 우리 차 갖고 왔어. 니보다 좋은 차. 스토니? 언제 나온 거야? 몇 년식? 이거면 살 수 있는 거 아니야, 스토니? 네, 저희는 차 타고 갈게요. 발 놓으시고.
차가 제네시스였나? 제네시스가 창색이거든? 내가 창색이는 몰라도 주먹세기는 가르쳐. 저기 로프가 있다. 집으로 꺼져라, 씨펄년들아. 와, 스트레스 풀렸다.
하는 거예요.
닥쳐라, 씨펄년들아. 접시 깨지는 소리 들린다. 남자만 얘기하도록.
카메라 켜고 센 척.
오.
와.
카메라 끄면 얘들아 고생했다. 밥 사줄까?
미친 새끼들이.
오.
나는 오은영 박사님이랑 반대라서 존나 패면서 교육하는 거야.
예? 아니야.
그냥 존나 패면 금쪽이들이 바뀌는 거야.
아니요. 아니 언젠가는 왜 우리가 금쪽이야?
아니 왜 우리 왜 이러는 거야?
아, 나 마지막에 힘들었어.
식탁이 비었네.
예? 아, 식탁이요? 아, 치우겠습니다.
당장 가서 구첩 반사.
야, 한참 늘었다.
뭐 뭐하냐, 김이 뜨다.
아, 없어, 나한테.
와.
발이 보인다, 손이 보인다.
뭐 유통기한 지난 것들은 좀 있는데.
이런 미친 새끼.
야, 이 새끼 때문에 밥 안 사줘, 너.
오.
무릎 꿇으면 밥 사줄게요.
수컷이 암컷한테 무릎을 꿇는다.
와.
있을 수 없는 일이지.
오! 어!
오, 오케이, 오케이.
화나 있는데요?
이게 밥 사달라는 계속 씹어져 있어.
무릎이 안 꿇었는데?
무릎만 꿇은 거잖아요, 진짜 무릎만.
시다씨.
그러면 메뉴 고르세요. 메뉴 고르는 권한은 이쪽에.
오!
오!
무릎 꿇었는데.
오.
무릎 꿇은 보람이 있군요.
무릎 안 꿇었는데? 전혀 안 좋은데. 밥류가 낫지.
김치찌개 이런 거 어때요?
제육 닭볶음탕 이런 게 낫지.
닭볶음탕,
오.
그래, 빨리 빨리 골라라.
닭볶음탕.
밥 메뉴를 오늘 10시간 정하니?
어, 드라마야, 혼자.
어디서 남자들 메뉴 고르는데 여자가 끼냐?
오!
아니, 여자 돈으로 살 건디?
오.
선양이 보쌈 안 좋아하니까 딴 거 골라라.
뭐야, 뭐야. 그러면 뭐 치킨 가시죠? 무난하게. 치킨 고?
오, 치킨 좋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여자가 고른 걸 먹다니.
와, 뭐야,
그런 자존심.
아니, 그것도 먹으면 안 돼요?
아니,
여자가 사준 걸 먹다니.
옷은 여자 그림인데.
잠깐.
<laughs> 옷은 여자 그림.
여자잖아요.
머리 긴 남자다! 우사는 머리를 자르지 않아.
약간. 아니요, 아니요. 아니, 여기 가슴이, 아, 아니구나.
아이고.
그냥 막하네.
아이고.
세팅해라.
야, 안 해?
야, 일구가 세팅해라.
여자가 세팅해라. 까서 해라.
까달라고요? 까달라고.
어디 씨팔 하늘 같은 선배한테 일회용 젓가락을 세팅하니.
오!
집에 있는 식기를 세팅해라.
이거 여러 번 드시면 되잖아요.
그래. 좀 뭐라 하면 잘 듣는구만 이제.
오! 그렇구나.
오.
왜요?
어느 집 밥상머리 교육인지 모르겠는데 젓가락은 짝을 맞추는 거다.
오! 오!
짝 똑같은 걸로 준비해라.
짝이 맞긴 하네요.
와.
제 사용도 가능할 것 같은데?
드세요, 저기. 모나미 밥. 아, 뭐 동생이라고 하고 있어.
선배가 수저를 들어야 아래 것들이 수저를 드는 거다.
선배가 있었나?
네, 잘 먹겠습니다.
드세요, 먼저. 잘 먹었습니다.
또 저렇게 먹네.
하정 하정.
근데 맛있어요? 제가 샀잖아요.
치워.
저희요? 나 밥 샀는디?
그건 그거고 치우는 건 여자가.
아, 뭐라.
그리고 맛대가리 없는 피자를 사?
아까 선배 4조각 먹었는데요?
갈릭 피자 모르냐? 갈릭 피자?
갈릭이 또 정력에 좋은데 선배는 정력도 안 좋으신데.
오.
정력은 수컷의 상징.
오.
와, 이거.
어, 어!
내가 여기서 5분간 보여주면 믿을래?
오!
오! 오, 이거 성별 바뀌면! 치워! 누워 있을 테니.
아, 진짜 도전.
상승했다면 코스피는 한 5% 정도 상승합니다. 우리 경제가 일본처럼 디플레이션에 빠지지 않고 명목 GDP가 감소하는 것이 아닙니다.
아, 뭐 이딴 걸 봐요.
아빠 안 잔다.
아빠 요즘 이거 재밌어요.
휴지 틀어라.
에이, 아, 내 집이야?
이 새끼가.
끌게요, 끌게요. 아, 꺼주세요. 이 소파 제 거예요.
또 수염 그리고 지랄하시네.
내가 왜 꺼져야 하지? 여긴 내 자리인데.
저희는 사회적 약자잖아요.
그렇지. 나 같은 남자는 노약자 배려를 해야 한다.
오!
오.
왠지.
노약자 배려.
너무 약간.
여기는 강자만 앉을 수 있다.
아니, 한 번만 남게 해주세요.
꺼져라.
맞. 진짜.
더러운 엉덩이 치워라.
아니, 허리를 자리를. 결국 거기 앉아 계시네.
이겼다.
그리고 너 염색 풀어.
본인은?
여자가 조신해 보이지 못하게 둘 다 까만 머리로 바꿔오도록 내일까지. 알겠어?
당신은 염색머리 해도 조심해 보이는데. 너무 찐따 같아요. 이걸 언제까지 하실 거죠?
와우.
아, 됐고. 밥도 내가 사고. 집들이 선물. 왜 빈손으로 오지?
응.
아니, 우리 집에 있던 거야, 심지어. 아니야. 에이, 그 선배 가지세요, 선배 나가겠다.
아니, 선물을 안 챙겨줘, 선배가.
오케이. 집들이 선물은 또 준비를 해줘야지.
어? 있어요?
필요한 선물 말해라.
발렌시아가. 아, 진짜 찐으로.
집들이 선물이 발렌시아가? 그렇지. 시부모님 집에 갈 땐 좋은 시아가가 돼야지.
에이!
좋아. 그럼 저도 뭐 하나만 사주시면 안 돼요?
이걸 왜 사줘? 네 집이야?
<laughs> 그냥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입생로랑 틴트 하나만 사주세요.
입생로랑 입이 샘노랄 필요가 있나? 입은 새파래야지.
아,
그럼 바꿀게요. 랑방 향수.
어? 어?
랑방 향수.
안 봐?
야, 너무 억지야!
미친. 아, 안 받아.
와, 너무 억지다. 랑방에 안 받아주냐? 아, 제발, 아니요.
닥쳐.
아, 진짜.
따라.
아, 씨발, 나 이걸, 아니, 맨날 맞아. 안 나와! 제발.
이 사람 미친년이.
아, 왜 맞아야 돼?
집들이 선물 완료!